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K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레이댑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제부터 해서 비트코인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오십이 점 오 케이까지 올라가면서 다른 알트코인들까지도 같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코인 거래하시는 분들은 어, 이제 진짜 불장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약간의 조정이 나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잠시 쉬어가는 타이밍이 나오고 있기는 한데요. 어제서부터 아주 많은 코인들이 수익을 가져다 주면서 여러분들께서 아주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플레이댑을 지금 보유하시거나 플레이댑을 놓지 놓, 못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결코 웃으실 수가 없는 상황이실 거예요. 자, 기사 먼저 보시면 고생하겠다라고 플레이댑 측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추가 발행을 또 해버렸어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실 텐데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사를 기반으로 해서요. 그래서 삼천오백억 원 어치를 더 털어갔다라는 겁니다. 자, 김치코인이 왜 지금 문제가 되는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김치코인의 보안적인 부분에서 아주 큰 구멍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결코 좌심하시면 안 되는 거고, 무조건적으로 내가 보유한 거니까 내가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되어 있으니까 아, 난 이거 지금 도저히 못 놓겠어요. 손절을 못 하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걸로 끝나면 안 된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기사 기반으로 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국내 블록체인 기술기업 슈퍼트리의 가상자산 프로젝트 플레이댑이 해킹을 당했죠. 그것 때문에 유의 종목으로 지정도 되었습니다. 근데 이 토큰 발행 권한을 탈취한 해커가 무려 십오억 구천만 개에 달하는 플레이댑 토큰을 추가 발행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까지는 우리가 어떤 해킹을 당했다 그러면 어떤 코인이 있죠. 코인이 이미 발행된 코인들을 이거를 탈취하는 것을 갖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갖고 어디다가 팔려고 시도를 하네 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플레이댑 같은 경우에는 다릅니다. 발행한 코인을 탈취를 한 게 아니라 이미 토큰의 발행 권한 자체를 가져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해커는 플레이댑의 토큰을 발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가져갔기 때문에 십오억 구천만 개에 달하는 플레이댑 코인을 새로 발행을 한 거라는 겁니다. 밑에 보이시죠? 플레이댑 토큰 십오억 구천만 개를 추가로 발행을 했다. 앞서 이 해커는 지난 구일에 플레이댑 토큰 이억 개를 발행을 해서 여러 지갑으로 배포를 했는데 플레이댑 측에서 해커한테 이 자산을 돌려줄 경우 보상을 하겠다 라면서 연락을 취했지만 이후 해커는 무려 십오억 구천만 개에 달한 토큰을 추가 발행을 한 거라는 거죠. 지금 이억 개도 많다 많다 했는데 무려 십오억 구천만 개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수치고 말도 안 되는 수치냐면은 밑에 보이시죠? 플레이댑 토큰 전체 발행량이었던 게 칠억이에요. 칠억 개였습니다. 근데 이억 개, 십오억 구천 개니까 십칠억 구천 개. 그쵸? 이거를 지금 더 발행을 한 거니까 지금 두 배가 넘잖아요. 이것만으로도 플레이댑은 유의에서 지금 살아남기 힘들 것이다. 만약에 이거 유통 계속 해보세요. 물론 마이그레이션 하겠다 이런 기사 나온 적 있죠. 플레이댑이 신규 토큰 피디에이로 일 대일 migration을 하겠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해커가 이거라고 핵, 해킹을 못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리 악재가 있어도 시장이 어제 오늘처럼 이렇게까지 올라가면 사실 어느 정도 반등하는 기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근데 어떻습니까? 어때요? 이거 한 시간 봉입니다. 한 시간 봉인데 유의 되고 나서 뭐가 보이나요? 뭐 다행히 떨어지지 않은 건 다행인데 올라가려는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옆에 보세요. 여러분들 많이 보아오셨던, 어제부터 많이 보아오셨던 비트코인 벌써 칠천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오십이 점 오 케이를 찍고 지금 잠시 내려온 거였어요. 그리고 스택스는 우리가 기억하기로는 이천 원을 왔다 갔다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천육백 원, 최대 삼천팔백 원까지도 올라갔었었죠. 세이도 마찬가지고 리플은 오늘 칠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갔었습니다. 여러 코인들이 지금 다 상승할 수 있는 여지들을 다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플레이댑 그리고 썸씽, 썸씽도 지금 같은 사유인데 플레이댑이랑은 정도가 다르죠. 아까 기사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썸씽이나 최근에 해킹을 당했던 김치코인들은 그냥 탈취당한 거예요. 발행해놓은 토큰을 탈취당한 것에 불과합니다. 근데 플레이댑 같은 경우에는 토큰을 발행할 수 있는 권한을 지금 탈취당한 것이기 때문에 방법이 없는 상황이다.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플레이댑의 유의 해제를 논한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잘못 믿으셨다간 여러분들 플레이댑 남은 자산마저도 몽땅 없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 뭐 큰 의미는 없는데 잠시 지금 보여드리면, 자, 아까 보여드렸던 플레이댑 차트인데 보세요. 지금 뭐 올라갈 수 있는 여지 자체가 전혀 없죠. 그쵸? 그리고 시간봉이기는 한데 미동도 없이 옆으로 흘러가는 모습만 보여주고, 위에는 위쪽으로 봤을 때에는 완벽한 역배열입니다. 이평선은 역배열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전혀 플레이댑에 대해서는 당장은 뭐 새로운 내용이 나오지 않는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희망을 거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어제서부터 괜히 안 된다 안 된다 말씀드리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플레이댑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뭐 어디에 갖고 계시든 상관이 없습니다. 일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플레이댑 일봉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으시든, 네, 어디 쪽에 있으시든 상관없어요. 뭐 더 위에 있으실 수도 있죠. 근데 어디에 계시든 상관없이 플레이댑은 현재 유의 종목에서 상폐를 면하기가 어려운 단계입니다. 지금 사안이 너무 지금 빡세요. 예, 맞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안이 너무 극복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흘러내리다가 이 주 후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위로 올라가는 상폐빔이 아니라 밑으로 떨어지는 상폐빔이 나올 가능성이 더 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플레이댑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평단가가 얼마이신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다른 종목도 마이너스 있는 게 있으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단가만 적어, 플레이댑이랑 평단가만 적어주셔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하시고 어떻게 어떻게 하실지 전략을 제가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트만 보여드려도 아시죠? 자, 보세요. 비트코인 차트 어떻습니까? 지금 굉장히 좋잖아요. 딱 봐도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좋은데 여러분들이 굳이 플레이댑 갖고 싸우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마음고생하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플레이댑 혹은 다른 종목으로 고생을 하고 계시다, 내가 이거 어떻게 하지 못해서 어, 발만 동동 구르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한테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플레이댑 관련된 전략, 대응 전략 더하기 여러분들이 앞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도 지금 계속 타점 나가고 있죠. 그러니까 따라만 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지금 누구 따라하기도 힘들고 막 그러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지표들, 상승과 하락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이런 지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 요것도 마찬가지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지표가 필요하시면 지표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러면 아니면 플레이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그러면 플레이댑이라고 적어주시고 여러분들의 평단가 적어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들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뭐 브리핑이나 플레이댑 영상 보시면은 뭐, 뭐 상승할 거다, 유의가 해제될 거다 이런 내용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이실 거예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되기가 굉장히 어렵다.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것만 쳐다보고 계시다가 만약에 반대로 나오면 그 데미지는 엄청날 겁니다. 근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마음이 당장은 좀 아프시겠지만 현실적인 부분에서 더 여러분들이 복구를 하시기에 확률이 높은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많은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자산, 지금 시장 좋을 때 불장 시작, 불장 시작됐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불장에 맞는 매매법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빠르게 복구하시거나 늘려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플레이댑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엔 제가 좀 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